오늘의 차량은 2250만 원입니다. G30 바디, F10 바디에 이어서 G30 바디의 5 시리즈를 가지고 왔고 520D 스포츠 모델입니다. 근데 이 차의 장점, 소소하게 뭘 많이 만져놨다. <laughs> 이것저것 그거는 영상에서 추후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이 차의 스펙은 2018년식 1월 29일 등록입니다. 2018년식 차량이고 키로수는 9만 키로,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도 여성분이 조심조심 운전했던 차량이라서 지금 외판 광택 아무것도 안 한 상태예요. 그 상태 그대로 차량이고 LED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 범퍼도 스포츠이기 때문에 M범퍼가 걸려져 있죠. 그리고 타이어 상태 완전 새거, 완전 많이 남아있고 외판 전부 다 괜찮습니다. 그리고 뒷타이어가 오히려 조금 더 없네요. 얘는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위치 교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거기다가 xDrive는 엠블럼입니다. <laughs> 520D M 스포츠이기 때문에 xDrive는 아니에요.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 트렁크 공간도 괜찮고 외판 기스 다 괜찮아요. 타이어도 똑같이 되어 있고 패드 요번에 간지 얼마 안 되셨네. 되고 짜자잔, 시트가 에르메스. 이게 사실 황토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에르메스 색상의 시트를 가지고 있고 여기 문짝에 보십시오. M 퍼포먼스. 이게 조금 정품일 것 같은 느낌도 있어. 싸제는 요 끝에가 빛번짐이 좀 심한데 좀 아리까리합니다. 진품일지 가품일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측후방 감지 시스템도 들어가져 있고 얘는 당연히 F에도 들어가지만 이 스마트 키가 들어갑니다. 여기에 점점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열리고 닫히고 스마트 키가 적용이 됐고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부터 요 계기판을 집중해 주셔야 돼요. 시동을 딱 켜는 순간 쫙 이렇게. 원래 이게 M 막 이러면서 막 못 뜨는데 <laughs> 지금 시동 방금 껐다 켜가지고 안 뜨네. 아무튼 요 카플레이까지도 개조를 해 놓으신 거고 계기판도 요 BMW에는 벤츠에는 AMG, 아우디에는 아프트, BMW는 알피나가 있죠. 알피나 계기판으로 코딩을 해 놓으셨습니다. <laughs> 아주 귀엽게 여성 차주분이셨는데 아주 귀여우시네요. 요거 그리고 디지털 키, 디지털 키도 작동 잘 되고 요게 또 간지잖아. 뭔가 있어 보이는. 그리고 요거까지 키가 일단 3개야. 자, 이게 또 1인 신조다 보니까 요런 것들이 좋아요. 부속품을 전부 다 가지고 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차간거리 조절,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, smart cruise control 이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핸들 열선도 여기 버튼이 딱 있죠. 이 계기판 되게 이쁜 것 같아. 요게 아마 모드를 바꾸면 또 바뀌지 않나요? 알피나 요 느낌 계기판 기반에서 이렇게만 바뀌네. 그래서 에코 모드, 컴포트 모드, 스포츠 모드. 스포츠는 조금 뭔가 원래 빨개야 좀 제맛인데, 근데 일단 여성분들이 타기에 좋은 게 일단 여기가 에르메스잖아. 여기다가 에르메스 백 가짜를 들고 내려도 뭔가 진짜일 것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지. 아닌가? 그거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 이렇게 2018년식의 520D M 스포츠 모델을 소개시켜드렸고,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9만 킬로의 아주 깔끔한 차량, 판매하는 금액 2250만원. 다른 데 보시면 거의 시세가 2300이 넘어가요. 무조건 넘어가는 차량이고, 저희 구독자 아니면 이거 최소 2280만 원에는 팝니다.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, 요런 차량 수입차, 국산차, 승용차, 대형차 모두 다 판매하고 매입하고 있습니다. 위쪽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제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. 이상 카플렉스 김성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고차 궁금하면 불러줘요 카플렉스. 중고차 어려우면 맡겨줘요 카플렉스. 국산차, 수입차, 특장차, 대형차도 뭐든지 자신있죠. 중고차는 카플렉스.